오늘의 사이트. 오늘의 사이트 매번 이거 끈다는 걸 잊어버려. 네. 그렇죠? 네. 그 우리 어워즈 오늘 오늘의 사이트에 올라온 어워즈가요. We Bulletproof Bulletproof Brands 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입니다. United Kingdom. 네, 영국이죠. 네, 뭐 영국은 옛날부터 뭐 잉글랜드라고 안 하고 잉글랜드, 뭐 스코틀랜드 이런 나라들이 여러 나라들 있잖아요. 거기도 United Kingdom이라고 표기를 하죠. Bullet Bulletproof라고 하는 네, 뭐 자기네들 에이전시 회사인가요? 네. 비즈니스 사이트. 그래서 요거 평점은 지금 뭐 이렇게 가볍게 보면 제일 저희가 usability 칠 점 사이, 칠 점 육 컨텐츠, 그 다음에 디자인 칠 점 삼육, 뭐 칠 점 삼팔 creative, 모바일이 칠 점 팔이나 되네. 그래서 칠 점 사이 점을 받고 있고요. 네. 사이트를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처음에 초기 로딩 속도 경쾌한지 어쩐지 한번 보고. 우와우. 네, 어우, 굉장히 active한데요. 쫙 차오르면서, 네, 오, 인트로가 아주 강렬합니다. 네, 인트로가 아주 강렬해요. 그리고 cookie policy 해가지고 요즘은 cookie policy 요거 해주기를 바라고 있죠. 네, 처음에 다시 인트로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에 딱, 착. 네, 인트로 이미 그 로딩이 돼서 그래요. 이게. 처음에 로딩 될 때 글씨가 팍팍 지나가는 거. 이렇게 팍. 근데 이미 로딩이 돼서 그게, 그게 로딩 바였던 것 같아요. 그 쫙, 쫙 지나가는 게. 굉장히 표현을 잘한 것 같은데 이게 보통 그 사이트 로딩 중이라는 게 이렇게 돌고 있거나 뭐 차오르거나 뭐 이러거든요. 네, 근데 그거 그런지도 모르고 지나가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옆에 이제 동영상성에 예, 움직이는 애들이 보이고 마우스가 올라가면 이렇게 살짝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거 뭐 기본적으로 좀 많이 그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가 이렇게 돌아다니면 마우스 동그란 포인트로 바뀐다는 거 요즘 뭐 트렌드 뭐 흔히 많이 하는 트렌드입니다. 여기 올라가면 기능에 따라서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당연히 동영상이 아주 멋지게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어, 버튼은 X 버튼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동영상이 이제 full로 이렇게 차가지고 돌아가고 있고요. 뭐 다른 컨트롤러는 하나도 안 보이고 있어요. 이게 오히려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X 버튼만 딱 나타나 있고.
네, 어, 동영상 제작하는데 돈 많이 들었군요. 인트로 동영상이니까 얼마나 또 중요한 거겠어요. 뭐 이런 상품 디자인 뭐 이런 것들 다 하는 업체인가 봐요. 그죠? 네. 네, 여러 가지 디자인 이런 것들 쭉 나오잖아요. 네. 자기들 포트폴리오를 한 번에 영상으로 Bulletproof T M X 버튼 언락하면 또 혼자 쫙 닫히네. 뭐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메뉴들이 각각 있고요. Work, People, About, News and Event, Careers 이렇게 있고 컨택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얘네는 그 햄버거로 줄여놓지 않고 위에다 이렇게 보여줬네요. 네. 스크롤 내리고 싶은데 이제 내리면은 어, 스크롤이 아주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스크롤이 되어져 있고요. 쓱쓱 내려가죠. 네. 여기서도 뭐 이렇게 클, 클릭하면은 아 클릭하니까 여기 컨텐츠로 이어지게끔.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 내용 그대로 촥 펼쳐지면서 바로 서브 페이지, 그 내용 페이지로 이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스크롤. 상당히 스크롤이 긴데. 네. 어, 여기 액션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여기 한번 내려오면 액션이 어, 약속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야, 되게 디테일하네. 네. 어, 굉장히 디테일한데. 이 영상이나 색감, 디자인이 상당히 뛰어난 것 같습니다. 배경에 깔려있는 패턴도 상당히 멋있어요. 그리고 사진이나 뭐 색감 같은 거하고 디자인하고 이런 거 엄청 잘 맞췄는데 끝내주네. 네, 너무 멋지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뭐 할 말이 없는데. 디자인 되게 여기 있는 디자인을 되게 잘했네요. 그리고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마우스 반응하도록 이렇게 before, after, before. 전에는 이랬는데 애프터 이렇게 바뀌었다. 그러니까 전에 거랑 지금 거랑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게. 음, 훨씬 멋있네. 패턴 집어넣고 이런 게. 그리고 이렇게 어, 끌고 갈 수도 있네. 어, 끌고 뭔가를 끌고 갈 수 있는데 뭐야 이거? 아, 그냥 끌고 다, 다녀라 이건가? 아, 근데 이거 선택이 되면 이상하잖아. 왔다 갔다 해봐라 그 얘기죠. 네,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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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어, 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밑에. 그리고 이렇게 끌고 갈 수 있게. 그러니까 보통 요즘은 안 끌려다니면 사람들이 실망하죠. 뭐야? 이러죠. 버튼으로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지만 끌고 다니는 거죠. 이렇게 끌고 다닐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맨 끝에까지 왔고, 네. 전으로 가는 거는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첫 페이지 이렇게 전환, 화면 전환에 대한 것도 이렇게 있고요. 그죠? 얘 있고 얘 있고, 아, 제자리에서 이렇게 넘어가네. 재밌네. 이것도 글씨 계속 움직이는 거 나오고, 하단 마우스 올라가면 이렇게 바뀌는 거, 그죠? 이 트렌드 맞죠? 네, 새로운 사이트 볼 때마다 마우스 오버되면 이쪽에 사진이 나오면서 이렇게 넘어가서 바뀌잖아요. 네, 컨텐츠 바뀌고. 네, 이런 이런 것들 뭐 WordPress 자세하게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하단에 런던, 뉴욕, 뭐 지상가 본데? 네, 런던, 뉴욕. 아이고, 시간대 표시까지 쫙. 싱가포르, 암스테르담, 시드니. 대도시에는 다 있나 본데. 네, Contact with us. 우리에게 이메일 보내봐봐봐. 뭐 이런 거죠. Sign up 할 수 있게 딱 돼 있네. Sign up. 네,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work는 자기네들 작품일 것 같고요. 네. 지금 이제 앞에서 보여줬던 작품들이 쭉 있는 거죠. 네. 스크롤 내리면 계속 바뀌는데. 네, 그 다음에 people. People은 자기네, 자기 사람들인가? 네. People make the difference. 직원들 애기 때 사진인가요? <laughs> 되게 재밌게 해놨네. 네. 여기, 여기 맞나 봐요. 여기, 여기 직원들인가 봐요. 나이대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다들. 이 사람이 좀 젊어 보이네. 네. 그렇게 해서 사이트가, 그리고 여기 이제 내용들이 더 많은 것들은 이렇게 넘겨서 볼 수 있게끔 옆에 해놨네요. 혼자 넘어가는데 일정하게 쭉 타이머로 돌아갑니다. 학생들이 이제 하다 보니까 밑에 이렇게 타이머 지나가듯이 해가지고 이게 컨텐츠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하죠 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구현한 적이 있어요. 그, 그 개별적으로 그거, 그걸 하고 싶은 학생한테. 응. 시간 쭉 타임 지나가면 딱 그 시간 이후에 넘어가는 거야. 네. 어쨌든 클릭하면은 또 그냥 넘어가고요. 네. 클릭하면 시간이 필요 없죠. 네. 하여튼 뭐 아이디어를 이것저것 내가지고 그렇게 하고, 또 about 하면은 about 네, 자기네 대한 설명이겠지? 네. 글씨가 큼직 큼직한 게 눈에 쓱쓱 잘 들어오게 했는데 뭐 내가 볼 때는 스타일적으로 칠 점 오 점 근처에 왔으면 그냥 요즘 평균인 것 같아요. 네. News and event 상단에 뭐 전환 화면도 상당히 active하고 괜찮고요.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는 약간 인도 사람 같은데 여기 씨이오인가 봐요. 그죠?
자세히 볼 수 있나 봐요. 네. 이 양반. 네. 쭉, 쭉. 네. 커리어. 자기네들 커리어인가? 메뉴가 좀 약간 생각지 못한 메뉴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자기네들이 쭉 해왔던 거, 그 히스토리인가요? 뭐 그런 거 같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쪽은 당연히 모바일에 맞췄겠지. 네, 이렇게 모바일로. 중간 변화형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이렇게. 이 글씨는 움직일 때마다 계속 움직이는 거 보니까 글씨 자체에 에, 우리 display flex 배울 거예요. 분명히 한다고 그랬어요, 제가요. 옆으로 흐르게 하는 기술이에요. 다음 주는 해야 될까? 뭐 그런 것들 쭉 있네요. 그죠? 네. 이 안에 뭐 글씨도 있고, 뭐. 글씨가 에이치 원인데, 그죠? V, 브이더블유 뭐 이런 거 쓰지 않았을까요? 폰트 사이즈, 어, 알엠 썼네? 램? 아, 글씨 크기가 계속 바뀌는 건 아니네. 얘네들이 어떤 크기를 딱, 딱 지정해가지고, 네, 가게끔 해놨어요. 그리고 얘네들도 이제 햄버거 나오죠, 이거? 네. 작아지면 햄버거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얘네들은 밑에서 올라오게 하는, 위에서 올라오는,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있고, 밑에서 올라오게 하는 것도 있고, 모바일 쪽 자체를 가보면, 네, 이렇게. 뭐, 그렇게 모바일에 맞게끔 구성을 했겠죠. 네. 어쨌든 얘네들 뭐 트렌드에 아주 적합하게 액티브하게 잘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 사이트도 괜찮네요. 네, 괜찮네요. 동영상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디자인에 되게 신경 많이 써요. 내가 볼 때 디자인이 괜찮은데? 근데 디자인 점수가 칠 점 삼구 점? 뭐 그냥 약간 평이하게 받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냥 괜찮네. 뭐 이 정도에 칠 점대, 칠 점 오 점대 가까이 받으면 괜찮네. 팔 점대 넘었다. 굉장히 좋은 건데 어떤 사이트를 팔 점대 넘게 받았는데 제 취향이 아닌지 좀 아닌 사이트들도 있었어요. 점수가 꼭 높다고 반드시 딱 좋은 그런 것은 아니더라고요. 네. 하여튼 뭐 모바일까지 전부 아우르는 사이트를 한번 우리가 오늘 아침에 오늘의 사이트로 봤습니다. 이렇게 요즘 트렌드스러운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게 굉장히 인상 깊었던, 인상이 좋, 인상 깊네. 인상 깊었으니까 한번 북마크를 한번 해볼까? 네. 북마크. 어워즈 북마크. Bulletproof 완료. 북마크를 했습니다. Bulletproof. 아, 상당히 많이 모아지고 있어요. 이 사이트들이 뭐 계속 바뀌니까. 네. 네, 오늘 아침에 오늘의 사이트 한번 우리가 잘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용적으로, 디자인적으로 잘 맞추면 굉장히 사이트가 산다는 것도 오늘 아침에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